안녕하세요, 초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지고 온 것은 이제 개별 판매를 가지고 왔고, 지금 소봉투랑 이제 슬로건, 그리고 이제 또 뭐냐 스티커팩 이런 것만 가지고 왔고, 엽서나 포카 같은 거는 이제 다음번에 이제 제가 발주해가지고 다음번에 오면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엽서랑 포카는. 그러면 먼저 일단은 다 물품은 다 1,000원이고요. 한 세트에. 우편은 포카 7세트랑 엽서 7세트까지는 500원이고요. 소봉투랑 슬로건은 3세트까지가 500원이고 나머지는 다 1,000원입니다. 그리고 택배는 무조건 4,000원이고 거파하시면 원가 반 주셔야 하고 하루 지각하실 때마다 500원 추가, 그리고 출처 안 남기실 1,000원 이렇게 주셔야 합니다. 이렇게 멈추셔서 한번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일단 비원님 출처고 이거는 한 세트씩밖에 없어서 이거는 진짜 저희 집이 좀 어두워가지고 좀 이렇게 어두워 보이시는데 진짜 실제로 보시면 밝고 이뻐요. 이거 멈추셔서 캡처하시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. 다 한 세트에 1,000원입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것도 한 세트에 1,000원이고요. 이것도 한 세트 남았어요. 이거 아까 같이 보여드렸는데 제가 까먹고 못 보여드렸고, 여기서부터는 두 세트 있고요. 재고가 이렇게 비원님 출처예요. 여기 이거는 그 크레다리님 출처 이렇게 적혀있고요. 이거는 초코도야님 출처입니다. 네, 여기 이렇게 적혀있어요. 얘는 5세트까지 있어요, 재고. 나머지는 얘네 둘은 2세트, 이렇게는 2세트, 얘는 5세트, 그 전 거는 다 재고 하나씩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종이 슬로건입니다. 일단은 정사각형 슬로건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제 이거 남기실 때는 정사각형 1번, 2번, 3번, 4번, 5번인데 그냥 불편하시면 이거 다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. 먼저 이거는 초코도야님 출처고 한 세트에 1,000원이에요. 이게 한 세트가 아니야. 이거는 10세트 같이 들어가 있는 건데 그냥 제가 한 번에 묶어서 가지고 왔고, 이렇게 한 장에 한 세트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것도 초코도야님 출처고 한 세트에 1,000원입니다. 이건 제 출처고 이것도 한 세트에 1,000원이고요. 이것도 초코도야님이고 한 세트에 1,000원입니다. 이거는 살짝 이것보다 크기가 살짝 작아요.
그리고 이건 포이님 출처 한 세트에 1,000원이에요. 이렇게 해서 일단 정사각형 슬로건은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은 직사각형이랑 이제 정사각형 미니 슬로건을 가져갔고, 이거는 초코도야님 출처고, 초코도야님 태국식님 출처인데 제가 정확히 맞는지 모르겠고, 일단은 정확히는 초코도야님 출처는 맞습니다. 그리고 이건 두 장에 1,000원이고 이것도 두 장에 1,000원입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지니님 출처고 한 세트에 1,000원이에요. 그리고 이건 제 출처고 이거는 세 장에 1,000원이에요. 제 출처. 예쁘죠? 이렇게 있고, 다음은 티켓 엽서랑 이제 그 뭐지? 스티커팩으로 넘어갈게요. 마지막으로 이제 스티커팩이랑 티켓 엽서 가져갔고, 일단은 이건 초코도야님 출처고 한 세트에 두 장이고요. 그냥 단면이에요. 이렇게 한 세트에 1,000원이에요. 이렇게. 이거는 제가 10세트 함께 묶어놔가지고, 이렇게 묶어서 와가지고, 이것도 한 세트에 1,000원이고 두 장에 1,000원입니다. 그리고 이거 제출처 스티커팩 다 3장씩 들어가고요. 1,000원입니다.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모든 게 끝났고, 혹시나 구매하고 싶은 분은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서 이제 어떤 거 구매하실 건지 캡처 부탁드리고, 그리고 이제 또 말투는 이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구매하신다 하셔놓고 못한다 이러는 건 진짜 안 받으니까, 그러면 이렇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